안녕하세요. 부산큰병원 우영하 원장입니다. 이번에 제가 가져온 케이스는 목에 추간공 협착증 환자인데 삼 레벨, 세 레벨이 있었는데 뭐 좌우측 한 레벨과 두 레벨씩 병변이 있어가지고 그에 대해서 내시경으로 앞쪽으로 수술하지 않고 뒤쪽으로 후방 감압을 해서 치료했던 증례를 가져봤습니다. 제목은 multilevel, 여러 레벨의 cervical UBE 양방향 내시경을 시행했던 케이스입니다. 어, 목 수술을 받고자 하더라도 두렵고 주위에서 만류하죠. 수술 자체는 목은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, 양방향 내시경 같은 경우는 앞쪽으로 접근하지 않고 뒤쪽으로 접근해서 신경 감압을 이제 확실한 방법이죠. 하지만 이 방법 자체도 조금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케이스 먼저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오 년 되셨습니다. 목 통증이 있고 양측 팔 쪽으로 많이 우리하고 어깨 쪽으로도 아프고 왼쪽이 더 많이 아프시다. 실질적으로 저한테 꽤 오랫동안 치료하셨던 분인데 내원 당시 그 몇, 몇 달간은 조금 쉬다가 저한테 외래 다시 오셨었는데 그 사이에 오른쪽이 더 많이 안 좋으셨습니다. 어, 엑스레이상 보면은 이게 오른쪽이 써 있고 이게 왼쪽 신경 구멍입니다. 그리고 어, 이게 left 왼쪽이고 오른쪽에 신경 구멍들 여러 레벨이 많이 막혀 있죠. 그리고 측면 사진 보시면은 이렇게 커브가 어, 이 앞쪽이 좀 디스크가 닳아가지고 붙어 있고 좁아져 있는 소견 관찰됩니다. 엠알 보시면은 어, 그 후종인대 골화증이 조금 조금 있으시나 아직 그래도 신경 통로, 중심 통로 쪽으로 완전히 다 막혀있진 않았고요. 대신 추간공 병변, 이게 오른쪽 병변인데 우측 병변이 이렇게 좁아져 있고 여기도 어, 오른쪽 병변, 오른쪽 병변이 오, 육, 육, 칠 번, 그리고 좌측 병변, 왼쪽 병변인데 사, 오 번 쪽에 신경 통로가 꽉 막힌 소견이죠. 추간공 협착증이 중심 통로 쪽은 길은 좀 있었는데 추간공 협착증이 양쪽 아, 부위 부위마다 좀 다르게 막히셔가지고 선택적으로 감압을 시도를 하였습니다. 씨티 보시면 오, 육, 칠 번 사이에 디스크가 다 닳았죠. 아예 안 보이고, 이런 경우 보통 앞쪽으로 열어서 디스크, 인공 디스크를 두세 레벨 정도는 많이들 권유하시죠. 그리고 요게 좌측 사, 오 번, 오른쪽 이렇게 두 마디에서 여기랑 여기 여기를 이렇게 뚫는 것을 계획했습니다. 그 이 환자는 또 이제 그 좌측으로 경추부 근육 위쪽으로 지방종이 또 크게 있어서 요거까지 제거를 같이 계획했습니다. 내시경 보면은 왼쪽 먼저 시행했는데요. 이렇게 V 포인트를 찾아서 신경, 요게 이렇게 내려가는 신경이고요. 이게 나가는 가지신경이고, 이쪽 통로를 확보를 하고 수술을 마쳤고, 오른쪽도 황색 인대 및 뼈 찾아서 통로 확보하고, 다음 마디도 인대 제거해서 이런 식으로 신경이 이렇게 지나가거든요. 통로를 다 뚫고 수술을 마쳤고, 지방종을 이렇게 사이즈 좀 크죠? 제거했습니다. 엠알상 보시면 지방종은 정리가 돼서 특이사항이 없으시고, 여기 왼쪽 통로 나가는 신경 쪽을 다 뚫어낸 거 사, 오 번 쪽이죠. 오, 육 번 쪽 오른쪽으로 이렇게 길을 냈고, 육, 칠 번 쪽도 나가는 오른쪽 우측 신경 통로를 다 확보했습니다. 그래서 경추 양방향 내시경이 여러 레벨 했죠. 한마디 하기도 좀 벅찰 수 있는데 어쨌든 다발성 병변에서도 적응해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후외측 디스크, 그러니까 아까 추간공 병변 쪽에 있는 디스크가 탈출되거나 협착증이 가장 좋은 적응증이죠. 확실하게 정리할 수 있고요. 중심 디스크와 중심 협착증 같은 경우는 어, 디스크 같은 경우는 직접 제거할 수는 없고 간접적으로 감압할 수 있고요. 중심 협착증 같은 경우는 통로를 넓혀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거 자체가 여러 레벨 있는 경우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고요. 그래서 후종인대골화증으로 인해서 다발성으로 신경이 막혀있는 경우는 저는 한 삼 레벨까지는 크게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으나 그 이상 많이 하시는 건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. 어, 말씀드렸듯이 경추수술은 아까 말씀 수술하지 마라 주변에 말씀 많이 하시는데 안정이 최우선이어서 무리하는 것 자체가 이제 별로 도움이 안 되죠. 그래서 저는 추간공 협착증 이 환자도 세 마디 했는데 뭐 세 마디, 네 마디, 다섯 마디까지 추간공 쪽은 중심 통로 쪽으로 어, 많이 이제 병변을 앞 자체를 많이 그 눌리지 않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, 하지만 중심와 협착증은 저는 세 마디 이내로 어, 한정하는 것이 좀 환자분을 위해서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이번 케이스는 여러 레벨을 내시경으로 감압했던 양방향 내시경 케이스 가져봤습니다. 어, 목뿐만 아니고 등, 허리, 유합술 모두 다 이제 내시경 가능한데, 이렇게 경추 레벨에 여러 레벨 있는 케이스도 양방향 내시경으로 고령한 이분도 연세 많으시거든요. 고령 환자분 안전하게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, 힘이 좀 처지거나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내시경에 어, 문을 두드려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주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